마음은 슬프고 아프지만은 영정사진과 유품은 이렇게 정리를 하여서 그분은 그분대로 이승이 아닌 저승에서 잘 살아가게 하시고 나도 나대로 이승에서 그분의 추억을 간직을 하면서 또한 그분이 못한 것이 있다면 이루어 드리면서 살아갈 수 있다면 하늘에 계신 그분도 여러분이 잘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편안하게 지낼 것이고, 여러분 역시 그분을 추억을 하면서 내가 더 열심히 노력하면서 잘 살아가야지 하면서 모범적인 삶을 살아가신다면 최고의 삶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영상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이번 영상은 너무나 많은 댓글 중에서 가족분 중에서 돌아가신 분의 사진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이 너무나 많아서 혹시 집안에 돌아가신 분의 사진이 있다면 어떻게 보관을 하셔야 하고, 유품이 있다면 또한 어떻게 정리를 해야 하고, 그 사진을 정리를 하려면 어떤 방법으로 정리해야 하는지에 대하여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돌아가신 분의 영정사진과 유품을 정리를 하는 방법과 보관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관하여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집안의 인테리어와 풍습이 모두 다 다릅니다. 이래서 돌아가신 분이 살아가는 집과 산 사람, 즉 우리가 살아가는 집이 다 다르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돌아가신 분이 살아가는 집을 음택이라고 하고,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는 집을 양택이라고 한다는 것이죠. 이래서 돌아가신 분의 집과 살아있는 분의 집에 따라서 음택, 양택의 풍수가 다 다르게 구분을 해야 하는 것이고, 또한 형태가 다 다르듯이 사진을 보관한 방법 또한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최고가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생전에 즉 살아있는 분과의 찍은 사진을 어떻게 해야 하나요? 사람이 다 모이는 곳에는 가족 사진을 걸어두는 것이라서 거실이 되겠죠. 또한 안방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부의 침실에는 부부의 사랑이 담긴 사진을 걸어두는 것이 좋을 것이고, 아이들의 방에는 각자의 사진을 걸어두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이래서 모두가 다 함께 모여 있다면 함께 다 볼 수 있는 화목한 집안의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것이고, 돌아가신 분의 사진은 그분이 잠들어 계시는 곳에 보관을 하는 것이 가장 좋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납골당에 가면은 유골함 앞에 다 사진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에 보관을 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은 너무나 아쉽고 그분과 추억을 간직을 하고 싶다면은 꼭 사진을 보관을 하고 싶다면은 이렇게 하시면 될 듯 합니다. 가족의 수가 6명이 넘어서 찍은 사진이 많다면은 여러분들의 결혼 사진이 있을 것이고, 여행을 통해서 추억을 간직한 것도 있을 것이고, 이러한 것에서 돌아가신 분의 사진이 있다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 사진은 보이는 곳에 걸어두지 마시고 따로 이 앨범에 보관을 하시든지, 아니면 내가 잠을 자거나 자제분들이 잠을 자는 방을 제외하고서 물품을 보관을 하거나 서재나 옷방에 보관을 해놓고 그리울 때 한 번씩 꺼내보는 것은 전혀 상관이 없는 최고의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돌아가신 분의 사진을 거실에 크게 걸어 놓는다면, 또한 나의 방문 앞에 방 안에 거실에 걸어 두신다면 여러분들의 기운을 빼앗아 간다고 하니까 꼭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에는 행복의 기운을 받아서 살아야 하는 양의 기운을 받아야 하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돌아가신 분은 음택에서 생활하시고 계시기에 이것은 음의 기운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진이 집안에 너무 많이 있다면 집안의 분위기가 침체가 될 것이고 활기찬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돌아가신 분들을 뵙게 된다면 좋은 추억보다는 그분의 그리움으로 인하여 슬픔만이 찾아올 것이고, 이래서 나의 기분이 떨어져서 분위기만 침체가 될 것이며 나만 그러한 것이 아니라 가족 모두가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이래서 될 수 있다면 안 보이는 곳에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끔 내가 추억이 그리울 때는 한 번씩 꺼내보면서 혼자만의 대화를 나누면서 그리움을 달래는 것이 가장 좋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 사진만은 꼭 간직을 하고 싶다면 이러한 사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 사진은 핸드폰에 두시면 좋다는 것입니다. 핸드폰은 늘 가지고 휴대를 하고 계시잖아요. 스마트폰에 넣어두고 다니시는 것은 상관이 없지만 여기에도 주의를 하셔야 하는 것은 절대로 메인 화면에 두어서는 안 됩니다. 스마트폰을 열면 보이는 곳에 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스마트폰 앨범의 폴더에 넣어서 그리울 때 언제든지 볼 수 있게 하시면 됩니다. 또한 여러분들 중에 지갑에 넣어 다니실 분들도 계시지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지갑 안에 넣고 다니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지갑은 재물을 상징하는 곳이라서 재물은 항상 빛나고 밝은 곳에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좋은 기운인 양의 기운만 있어야 합니다. 이래서 절대로 지갑 안에는 돌아가신 분의 사진을 넣어 다니시면 안 됩니다. 부부의 사랑이 담긴 사진 한 장은 넣어 다니는 경우도 있지만 그래도 방금 말씀을 드렸듯이 스마트폰에 사랑이 담긴 사진을 보관을 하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이 지갑은 재물운이 들어와야 하는 곳이라는 것을 아셔서 깨끗하게 잘 보관을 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사진은 돌아가신 분과 같이 보내는 것이 상책입니다. 돌아가신 분이 계신다면 사진 또한 같이 보내드려야 합니다. 보내드린 방법과 기간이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생전에 돌아가신 분이 있다면 3일장을 치르는 것이 관례인데요. 이것을 삼우제라고 하잖아요. 이럴 때 3일째 되는 날 다 같이 정리를 하시든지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가신 분들의 추억을 생각을 하시면서 7번을 지내게 되는데 이를 49제라고 하는데 이날에 그동안에 돌아가신 분들의 유품이나 사진이 있다면 다 모아서 49재 되는 날 보내드리면 된다는 것입니다. 옷, 신발, 사진, 용품들을 정리를 해서 49재 안에 보내드리는 것은 이래야만 돌아가신 분들이 다 가져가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현대에서는 가장 유의를 하셔야 하는 것은 환경오염으로 인하여 태우는 것보다는 분리수거나 자선단체에 기부를 하셔도 됩니다. 다섯 번째, 내가 꼭 그분과 추억을 간직하는 것 한두 점을 제외하고는 다 보내드리세요. 한참 시간이 흐른 뒤에 그분의 유품이 발견이 되었다면 꼭 사진을 제외하더라도 그분의 물건과 용품이라면 그런 것을 다 모아서 맑고 쾌청한 날, 활기가 넘치는 날에, 흐리고 비가 오거나 눈이 내린 날은 꼭 피하셔야 합니다. 모아서 검은 비닐을 준비를 해서 그 안에 넣어서 오후 2시에서 4시 이전에 쓰레기 봉투에 넣어서 버리시면 됩니다. 가장 유의를 하셔야 할 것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환경오염으로 인해서 태우는 것보다는 분리수거나 자선단체에 기부를 하셔도 됩니다. 우리가 생전에 가장 소중했던 사람과 이별을 한다는 것은 얼마나 마음이 아픈 일이 될 것이고, 하지만 누구나 한 번씩은 겪어야 하는 일이라서 돌아가신 분의 아픔을 느끼면서 살아있는 나는 나만의 생활을 하셔야 서로가 아름답게 이별을 해야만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섯 번째, 어느 것을 보관을 해야 합니까? 삶에는 이승의 삶과 저승의 삶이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저 또한 저승의 삶은 잘 모르지만 돌아가신 분의 유품이나 소품이 있다면 깨끗하게 세탁을 해서 나눔의 집이라든지 분리수거함에 두시면 될 것이고, 꼭 간직하고 싶은 유품 한두 점은 눈에 잘 보이는 곳이 아닌 한 번씩 추억을 되새길 때 꺼내 볼 수 있도록 서재나 창고에 따로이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돌아가신 분의 삶이 이승의 삶이 아닌 저승의 삶이 만들어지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